안녕하세요. 영국 런던에 있는 이건입니다. 간밤 현지 일면 십이월 이십칠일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이십육일에는 프리미어리그 십칠 라운드 경기가 꽤 많이 열렸습니다. 그 가운데서 아무래도 토트넘의 그런 상황에 대한 기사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두 얼굴의 토트넘이라고 하는데, 토트넘이 이제 브렌트포드 원정 경기를 갔어요. 이 대 이로 비겼습니다. 초반에 두 골을 내주면서 끌려갔고요. 그런데 이제 육십 분 이후에 케인 그리고 호이비에르 선수가 두 골을 넣으면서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을 했습니다. 아, 여기에 대해서 많은 언론들이 주목을 했는데요. 일단 텔레그라프는요, 경기 시작부터 육십 분까지 토트넘의 슈팅, 그러니까 딱 경기 시작부터 육십 분까지 그리고 육십 분부터 구십 분까지 이렇게 두 파트로 나눠서 초반 육십 분에는 토트넘의 슈팅 여섯 개밖에 안 됐다. 그리고 기대 득점은 영 점 이사에 불과했다라고 했습니다. 상대 페널티 지역 안에서 토트넘이 터치한 횟수도 다섯 번밖에 되지 않는다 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러나 육십 분부터 구십 분까지 딱 삼십 분 동안은 토트넘이 완전 달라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슈팅은 열 개를 때렸고 기대 득점도 일 점 공일로 한 네 배 정도 치솟았다는 것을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상대 페널티 지역 안에서의 터치는 총 열아홉 번이다. 그러니까 그 앞에 육십 분 동안은 다섯 번밖에 안 했는데 나머지 삼십 분 동안은 열아홉 번을 했다고 하면서 경기의 전반부가 다르고 후반부가 다른 그런 토트넘의 아, 갈지자 행보라고 해야 될까요? 롤러코스터 같은 행보라고 해야 될까요? 아, 이런 다른 행보에 주목을 했고요. 데일리메일 보시게 되면요, 데일리메일에서도 토트넘이 최근 아홉 경기에서 모두 선제골을 허용했다라는 걸 짚었습니다. 그러니까 선제골을 한 방 얻어맞고 늘 한 방 얻어맞고 따라가는 그런 어려운 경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아홉 경기, 그러니까 리그뿐만이 아니라 챔피언스 리그라든지 여러 리그컵이라든지 이걸 다 합쳐가지고 그 아홉 경기에서 토트넘이 삼 승 이 무 사 패를 기록을 했다라고 짚으면서 아무래도 이 선제골을 허용했다라는 그 자체가 상당히 어렵고, 그리고 토트넘의 경기력 자체가 스테이블하지 않다. 그러니까 확실하게 토트넘이 계속 기복이 심하다라는 그런 부분을 짚었습니다. 아스널 이야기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스널이요 선두를 계속 달리고 있는데 어제 웨스트햄과의 홈 경기에서도 삼 대 일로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먼저 한 골을 얻어맞고 난 이후에 세 골을 내리 넣으면서 결국 짜릿한 역전승을 거뒀는데요. 아스널이 승점 삼 점을 추가하면서 승점 사십이 됐어요. 선두 질주를 이어갔습니다. 이날 경기에 이 에미리츠 스타디움에 아르센 벵거 감독이 찾았어요. 벵거 감독이 이 아스널에 온 것은 사 년 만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데일리 메일 같은 경우에는 아스널이 벵거 감독이 보는 앞에서 역전승을 일궈냈다. 벵거 감독을 위해서 역전승을 일궈냈다 라는 제목을 붙였고요. 그러면서 벵거 감독이 에미리츠 스타디움을 떠나고 난 이후 천육백구십오 일 동안 아스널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 숫자로 정리를 했습니다. 벵거 감독 이후에 이제 세 명의 감독이 있었고 에메리 감독 그리고 융베리 이제 감독 대행이었죠. 그리고 아르테타 감독이 지금 아스널의 지휘봉을 잡고 있고 이백삼십칠 경기 동안에 백삼십삼 경기, 백삼십삼 승 사십이 무 육십이 패를 거뒀다. 승률은 오십육 퍼센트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메이저 대회 우승은 에프에이컵 우승 일 회를 차지했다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그만큼 이제 벵거 감독이 아스널의 전성시대를 이끌었는데 그 이후에 약 한 사 년 정도 동안 아스널을 차지 않았는데 아스널의 벵거 감독이 사 년 만에 왔기 때문에 결국에 이 아스널이 역전승을 거둘 수가 있을 것. 특히나 중요한 경기였거든요. 프리미어리그가 다시 재개되는 경기에서 난적 웨스트햄을 맞았는데 여기서 만약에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패배하거나 비긴다면 아스널의 선두 질주에 대해서 많은 의구심이 있었을 텐데 결국 역전승을 걷어내면서 아스널은 선두를 계속 달리게 됐고 계속 상승세를 타게 됐다라는 그런 분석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뉴캐슬의 상승세 또한 심상치가 않습니다. 레스터시티 원정을 갔죠. 뉴캐슬이요. 삼 대 영으로 승리를 하면서 승점 삼 점을 보탰습니다. 뉴캐슬 승점 삼십삼 점을 확보하면서 일단 경기가 없었던 맨시티를 제치고 이 위로 뛰어 올랐습니다. 아, 뉴캐슬 대단한데요. 데일리 익스프레스는요, 이 뉴캐슬에 대해서 onwards and upwards 그렇게 하면서 계속되는 상승세, 계속 위로 올라가면서 나아가고 있다라는 제목으로 뉴캐슬의 진군을 알리고 있습니다. 뉴캐슬이요, 지금 친선 경기들을 포함해서 최근 열다섯 경기에서, 그러니까 친선 경기 다 포함해서요, 최근 열다섯 경기에서 십이 승 삼 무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뉴캐슬의 가장 최근 경기 패배, 패배했던 경기가 팔월 삼십일일에 리버풀 원정에서 일 대 이로 패배한 것이거든요. 그 이후에 팔월 삼십일일이었으니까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까지 약 한 사 개월 동안 패배를 잊고 십이 승 삼 무를 기록하는 그런 뉴캐슬이 되겠습니다. 이 뉴캐슬의 상승세가 과연, 그리고 진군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과연 뉴캐슬이 지금 이 위를 유지를 하고 챔피언스리그 진출권까지, 그리고 혹여나 우승 경쟁까지 할 수 있을지 계속 그들의 행보 계속 기대되는 바입니다. 자, 지금까지 간밤 현지 일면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